안녕하세요. 오늘은 사도행전 11장 말씀입니다. 성령의 역사가 예루살렘에서부터 시작하여 사마리아와 또 온 유대 지방에 번져갔다 했습니다. 그렇게 번져가는 과정 가운데 베드로 사도가 가이사랴의 백부장이었던 고넬료 가정에 세례를 베푸는 일이 있었습니다. 이방인 집에 가서 같이 식사를 하고 또 그 가정에 말씀을 선포하고 그 가정에 세례를 베푼 이 사건은 굉장히 획기적인 사건이었습니다. 당시에 유대인들은 이방인에 대해서 굉장히 적대적인 감정이 있었고 그들의 하나님은 자신들만의 하나님이라고 생각을 했습니다. 이방인들은 무할례자들, 할례를 받지 못한 자들이라는 인식이 강했기 때문에 자신들이 아무리 어려움을 당한다 할지라도 자신들은 할례받은 백성이다, 하나님의 백성이다 하는 자부심이 있었던 것입니다. 그런데 이방인이었던 고넬료 가정에 세례를 베풀고 말씀을 증거했다는 소식을 들은 예루살렘에 있었던 유대인들은 베드로 사도를 비난하게 되었습니다. 그런 비난 앞에 베드로 사도는 자신이 본 환상과 고넬료 가정에게 보여줬던 천사의 환상, 그런 과정들을 다 설명하고 하나님이 하시는 일을 내가 막을 수 없다고 증언하게 되죠. 그렇게 되자 유대인들도 이제 이방인에게도 하나님의 회개에 은혜를 주시고 생명을 주신다는 것을 알게 되었다는 것입니다. 이렇게 복음이 점점 점점 세계 속으로 뻗어나가는 것을 보여주게 되죠. 그리고 이 복음이 급기야는 수리아 지역에 있는 안디옥 교회를 형성하게 만들고 안디옥에도 복음이 힘있게 전해지게 되었다고 증언하고 있습니다. 안디옥 교회에 헬라인들에게도 복음이 전해지고 그 헬라인의 많은 무리가 교회 공동체 안에 들어온다는 얘기를 듣고 예루살렘 교회는 바나바를 파송 보내게 됩니다. 바나바가 안디옥 교회에 가서 보니까 정말로 안디옥 교회가 하나님의 역사가 놀랍게 역사하는 것을 보게 되고 정말 기뻐하게 되었습니다. 그래서 바나바가 안디옥 교회에서 사역을 하다가 너무나 성장이 폭발적으로 일어나게 되고 부흥하게 됨으로 말미암아 그 안디옥에서 가까운 길리기아 다소 지방에 바울이 와서 머물러 있는 것을 알고 바나바가 그 바울을 찾아가서 함께 사역할 것을 요청하게 됩니다. 그래서 두 사람이 안디옥에 와가지고 1년 동안 힘있게 말씀을 가르치고 교회를 세워가게 되었습니다. 그래서 안디옥 교회는 날로 더 부흥하게 되었다는 것입니다.
제자들은 그때야 비로소 그리스도인이라 하는 소리를 듣게 되었다는 것이죠. 많은 사람들이 쉽게 얘기하면 예수쟁이다, 그리스도인들이다 라고 칭찬하게 되었다는 것입니다. 예수님을 믿는 우리들의 모습은 믿지 않는 사람들에게, 세상 사람들에게 칭찬받는 사람이 되어야 할 것입니다. 믿지 않는 사람들이 동경할 만한 그런 모습이 있어야 되지 않겠습니까? 안디옥 교회가 그런 모습을 갖추었다는 것입니다. 그러니 그 영향력이 얼마나 좋은 영향력으로 흘러갔겠습니까? 그 지역에 믿지 않는 사람들에게 끊임없이 좋은 선한 영향력을 흘려보냈던 귀한 교회였음을 우리에게 보여주고 있는 것이죠. 우리 교회도 그런 교회가 되면 좋겠습니다. 뿐만 아니라 바나바가 바울을 불러서 같이 아름다운 동역을 이루었던 것처럼 우리가 협력 사역을 하는 사람들이 되면 좋겠어요. 자신의 영광을 드러내기 위해서 일하는 것이 아니지 않습니까? 자신의 이름을 드러내기 위해서 하는 것이 아니지 않습니까? 우리는 초점이 예수 그리스도에게 맞춰져 있는 것입니다. 우리가 협력하여 사역함으로 말미암아 예수 그리스도의 사랑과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가 보여지게 하고 흘러가게 하는 것, 그것이 우리의 본질 아니겠습니까? 그렇게 살 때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사람들이 될 것입니다. 바라기는 안디옥 교회 지도자들이었던 바나바와 바울처럼 아름다운 협력을 이루어가는 우리 모든 믿음의 동역자들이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감사합니다.